하나, 둘, 셋. 자, 무슨 과 누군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 식품영양과 14학번 권민우라고 합니다.
아, 식품영양학과?
네.
야, 3기 라데일, 4기 국성훈 이후로 처음으로 들어온 식품영양학과인데
네.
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까 국성훈 왔다 갔는데 무슨 얘기 들었나요?
아니, 그냥
여기 식품영양학과 누구 저요? 우리 셋.
셋이요.
이렇게 세 명? 세 명 그럼 한꺼번에 할까?
예, 제가 그게 나을 것 같아요.
한 번에 할까? 자, 그러면 왔다 갔다 하면서 세 명이, 아, 식품영양학과면 이렇게, 아, 요즘은 남학생들도 많이 들어오고 그러나요?
그래도 여자가 많아요.
아, 그러니까 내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전체 인원 중에서 4명, 3명만 남학생이었는데 지금도 그 정도 비율인가?
아니, 지금은 한 9명 정도 들어와요.
아, 지금은 9명? 아, 비율 많이 늘었네. <laughs> 자, 그러면 이쪽은 자기소개.
저요. 안녕하세요. 저는 14학번 21기 최은우입니다.
환영합니다.
저는 식이형과 14학번 하태양입니다.
환영합니다.
예.
크루세이더에 왔으니까 당연히 농구는 당연히 좋아할 테고.
예.
자, 그러면 이쪽부터
예.
주로 농구할 때 포지션.
이제 배우는 단계여가지고, 예, 그런 거 아직 없어요.
아, 아직 배우는 단계?
예.
포지션이 어떻게?
저 원래 센터였는데 포워드로 하고 있어요.
아, 센터인데 포워드? 딱 내가 보기에는 포워드로 한다면 파워 포워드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은데.
네, 그 정도.
저는
포지션이,
포워드가 좋아요.
아,
아,
그냥 슈터
슈터요.
슈터? 아, 슈터. 3점 슈터?
아이, 그거까지는 아니고요.
3점 슈터든 뭐든 일단 scorer, 그러니까 득점을 잘 던졌다 하면 들어가는
아이,
환영합니다. 그러니까 뭐가 됐든 배우는 게 중요한 거니까.
네네.
아, 아무튼 환영합니다. 그러면 여기 뭐 신입생 환영회 왔는데 동기들도 보고 선배들도 봤어요. 자, 기분이 어때요, 다들? 자, 이쪽부터 갈게요.
어, 친하게 지내고 싶습니다. 아, 예.
아, 친하게 지내고 싶다.
예.
여기는.
너무 어색해서 지금 좀 더 친해졌으면 좋겠어요.
아, 근데 지금 너무 셋이 뭉쳐갖고 같이 셋이만 노는 것 같아. 그래서 어떻게 친해질 것 같아? 어떻게 친해지겠어?
잘 깨야죠.
따로 흩어져가지고 놀아야 친해지지.
여기는.
아니, 다 선배님들 다 착하신 것 같고, 예, 조금 더 농구 더 배우면서 이제 더 많이 친해지고 싶은 그런 게 있어요.
근데 농구 누가 안 가르쳐 줄 걸? 그러니까 자기가 많이 뛰어갖고 많이 해야 늘 거야.
<laughs>
자, 여기에 참석 못한 선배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. 엄청 많이 있어.
아, 예.
한 위로 한 200명 더 있을 거야, 진짜. 정말 거짓말 조금 더 못해서 한 200명 더 있을 거야. 그 선배들한테 뭐 인사말이라도 한마디씩. 자, 이쪽부터 가겠습니다.
이쪽부터 하면 안 돼요.
자, 이쪽부터.
네, 예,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오늘 이런 자리 만들어줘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. 네.
자, 그럼 마치겠습니다. 자, 찬이 없네. 자, 다 같이 환영합니다. 식용과 친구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나 되게 반가워, 식용과 친구들 나는.